안녕하세요. 구글 AdMob 동영상 가이드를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구글 AdMob 팀의 김정현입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앱의 전면 광고를 구현할 때 참고하면 좋은 권장사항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광고는 올바르게 구현한다면 사용자를 방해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앱이 로드되는 시간 동안에 쓸 수 있는 좋은 완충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앱에서 대기 시간이 있는 지점에 전면 광고를 게재하면 꾸준히 사용자의 참여를 지속시킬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만족도와 관심을 유지하면서 전면 광고를 최대한 활용하는 몇 가지 유용한 팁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전면 광고 구현에 필요한 권장사항을 알아보기 전에 오늘 영상의 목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권장사항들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권장사항은 앱에서 유의미한 대기시간이 있는 지점에 전면 광고를 게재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권장하는 사항은 게재 빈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광고가 즉시 게재될 수 있도록 미리 광고 콘텐츠를 preloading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상의 전면 광고를 경험할 수 있도록 전면 광고 정책에 대해 살펴본 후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전면 광고는 사용자를 방해하는 광고 형식이 아니며 실제로 앱이 로드되는 시간 동안에 쓸 수 있는 좋은 완충제입니다. 전면 광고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모든 광고 유형을 사용하도록 선택해 주세요. 모든 광고 유형을 선택하면 보다 활력 있고 다양한 전면 광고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유효 노출률과 eCPM이 높아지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한두 개의 광고 유형만 선택한 경우에 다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전면 광고를 구현할 때 필요한 네 가지 권장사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권장사항, 앱에서 자연스러운 전환이 이루어지는 지점에 전면 광고 게재하기. 전면 광고는 전환 페이지 이후보다는 이전에 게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환 페이지는 보통 사용자가 다음 버튼 또는 이와 유사한 버튼을 탭하여 다음 단계로 이동하도록 합니다. 따라서 다음 버튼 이후에 광고를 게재하면 다음 단계로 이동하기를 기대한 사용자가 다소 놀랄 수 있습니다. 계속 또는 다음 페이지 이전에 전면 광고를 게재하면 버튼을 누르려던 사용자가 실수로 광고를 클릭하여 의도하지 않은 광고 클릭이 발생하는 상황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가 자주 또는 반복해서 탭을 해야 하는 앱의 경우 레벨이 완료된 다음 전면 광고가 표시되기 전에 지연 시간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지연 시간 동안 로드 중인 화면이나 대기 화면 또는 진행 상태를 보여주는 막대를 화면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용자가 탭을 멈추게 되어 의도하지 않은 클릭이 발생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낱말놀이의 경우 각 게임의 시작과 끝에 전면 광고를 배치하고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광고를 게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음악이나 시뮬레이션 혹은 카드 게임의 경우 게임이 전환되는 시점에 전면 광고를 배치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최소화되어 사용자가 계속 게임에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전면 광고를 배치할 때 모든 사용자 터치포인트에 광고가 과도하게 게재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두 번째 권장사항, 게재 빈도 설정하기. 다음으로 추천하는 권장사항은 사용자가 같은 광고를 보는 횟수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자칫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전면 광고가 과도하게 게재되는 것을 제한하여 사용자가 앱을 사용하는 동안 계속 광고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권장사항, 광고가 즉시 게재될 수 있도록 미리 앱 콘텐츠 로드해두기. 일반적으로 전면 광고를 구현할 경우 광고가 시행될 때 약간의 지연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주로 사용자가 특정 액션을 선택한 이후에 발생합니다. 전면 광고가 적절한 시점에 게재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용자가 광고가 로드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도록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쇼를 호출하기 전에 load ad를 호출하면 광고를 미리 로드할 수 있기 때문에 앱에서 전면 광고가 나가는 시점에 사전에 로드된 광고가 준비됩니다. 전면 광고를 미리 로드하면 사용자에게 광고가 게재되는 시점에 지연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권장사항, 광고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개발자가 정책을 잘 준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면 광고를 구현할 때 가장 흔히 발생하는 정책 위반 사항 중 하나는 앱 환경 외부에 광고가 게재되는 것입니다. 앱과 무관한 곳에 게재되는 이러한 광고를 외부 전면 광고라고 합니다. 몇몇 전면 광고 구현 방식의 경우 그 방식이 정책을 준수하는지 여부를 개발자 입장에서 판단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몇 가지 흔한 예시들을 통해 자세히 살펴볼 예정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 예, 휴대기기의 홈페이지 화면에 표시된 축소된 앱 아이콘 목록에서 열고자 하는 앱을 선택합니다. 앱을 클릭하면 앱 화면이 표시되기 전에 전면 광고가 나타납니다. 사용자가 즉시 광고를 닫고 게임 또는 앱의 인터페이스로 보내집니다. 이 경우 전면 광고 이전에 나타나는 페이지가 앱 인터페이스의 외부에 있으므로 이때 표시된 광고는 외부 전면 광고입니다. 두 번째 예, 앱 화면부터 시작했을 때 사용자가 앱을 나가려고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앱 종료 버튼을 클릭하고 전면 광고가 나타납니다. 사용자가 바로 광고를 닫습니다. 이 다음 사용자가 휴대기기의 홈페이지로 되돌아옵니다. 이 경우에 사용자가 더 이상 앱을 사용하지 않고 앱 환경 외부에 있으므로 외부 전면 광고입니다. 최적화된 전면 광고 구현을 위해 고려해야 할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면 광고가 사용자를 방해하는 광고 형식이라는 생각은 오해입니다. 또한 수익을 저하시키지 않도록 모든 광고 유형을 선택해야 합니다. 첫 번째 권장사항, 앱에서 자연스러운 전환이 이루어지는 지점이나 지연되는 지점에 전면 광고를 사용하기. 두 번째 권장사항, 과도한 전면 광고가 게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게재 빈도 설정 사용하기. 세 번째 권장사항, 미리 콘텐츠를 로드하여 사용자가 광고를 클릭할 때 지연되는 시간 단축하기. 마지막 권장사항, 앱 환경 외부에 광고가 게재되지 않도록 전면 광고 정책 준수하기. Google AdMob 동영상 가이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전면 광고 게재 위치, 게재 빈도, 광고를 미리 로딩하는 것, 광고 정책 등의 다양한 정보를 더욱 자세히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최상의 전면 광고 경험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다양한 참고 자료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래의 동영상 설명에 AdMob 고객센터나 전면 광고에 대한 개발자 가이드 등과 같은 다양한 자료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앱 수익 증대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모범 사례들과 팁들을 알아보시려면 Google AdMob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